자, 평면 좌표를 할 건데, 자, 평면 좌표는 첫 번째가 뭐가 나오냐면 수직선 위에 두 점 사이의 거리라고 나와요. 음, 수직선부터 나오는 거야, 개념이. 그래서 요렇게 되어 있을 때 요 점이 A고 요 점이 B야. 그랬을 때 뭘 원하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야? 를 원해요. 괜찮습니까? 그러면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 D는 절대값 B 마이너스 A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네. 그래서 요거를 꼭 기억을 해주면, 우리가 지난번에 일 차 부등식 할 때 절대값 들어가는 거 했었잖아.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요런 거 했었어요. 엑스 마이너스 이가 삼이다. 부등식도 마찬가지고 등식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사실은 삼보다 작다고 해볼까? 뭐 상관없으니까. 음. 그러면 사실은 이게 문제를 풀 때 뭐 한 번은 삼, 아니, 등호로 해 일단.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가 그냥 삼이거나 엑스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풀면 되는 거거든요. 괜찮습니까? 네. 왜냐면 요 부분이 삼이면 절대값 삼은 삼이 맞잖아. 그런데 요 부분이 마이너스 삼이어도 절대값 마이너스 삼은 삼이거든요. 괜찮지? 네. 그래서 요렇게 풀어도 돼. 그럼 x는 오 또는 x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이해되면 이렇게 하려고 노력해주세요. 이해가 안 되면 저렇게 해도 돼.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x와 이 사이의 무엇이 거리가 얼마다? 삼이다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저게 수직선 위의 거리라는 개념인 거예요. x라는 점이 수직선 위에 있다라는 거지. 이라는 점도 수직선 위에 있는 거야. 그런데 두 점의 거리가 삼이다 라고 해석을 하라는 거지. 자꾸 이런 해석이 고등학교는 중학교랑 좀 달라서 해석하는 게 중요해. 무슨 말이지? 오케이? 그러면 수직선으로 확인해 보자고. 자, 요렇게 돼 있으면 x는 얼마인지 모르잖아. 근데 이제 이라는 점은 어딘지 알아요. 이라고 찍어. 괜찮니? 그런데 뭐라 그랬어? 거리가 삼이에요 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럼 당연히 거리가 삼인 거는 이보다 삼이 뭐 할 수도 있어? 클 수도 있지.
괜찮지? 그 다음에 이보다 삼이 뭐 할 수도 있는 거야? 작을 수도 있잖아. 괜찮아? 그러면 이보다 삼이 크면 얼마냐는 이건 여러분들 너무 쉬운 산수잖아. 얼마가 돼요? 오가 되는 것이고. 괜찮아? 이보다 삼이 작은 숫자는 얼마가 된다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거잖아요. 됐습니까? 네. 그래서 요 이라는 점이 여기 있으면 x라는 점은 여기 아니면 여기에 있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됐습니까? 네. 그래서 x는 이렇게 풀면 오 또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바로 풀 수도 있어요. 네. 사실은 이 당장의 문제는 이렇게 푸는 것보다 이렇게 푸는 게 더 쉬울 수 있어. 그런데 여러분들이 문제가 어려워지면 어려워질수록 저 개념을 알아야 쉽게 접근한다는 거야. 부등식만 하더라도 방정식으로 푸는 것보다 더 쉬워. 똑같은 문제야. 이렇게 해보자고요. 괜찮습니까? 네. 그러면 이놈이 이렇게 풀을 수도 있거든요. x가 이보다 클 때에는 이렇게 푸는 거야. 이해되지? x가 이보다 크면 절대값 x 마이너스 이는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는 거잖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x가 이보다 작거나 같으면 x 마이너스 이의 부호가 바뀌어야 되네. 이렇게 음수니까. 그치? 그러고서 얘가 얼마라는 거야? 여전히 삼보다 작다. 이렇게 풀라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당연히 x가 오보다 작다가 되고 얘는 얘랑 얘의 위치를 바꾸면 x가 크다가 되고 마이너스 일이 돼. 됐어요? 그래서 이보다 클 때의 답은 오보다 작으니까 이부터 오가 나오는 것이고 이보다 작거나 작, 같을 때의 답은 마이너스 일보다 큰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서부터 이까지 이렇게 돼. 근데 얘하고 얘는 다 답입니다 해서 최종적인 답은 마이너스 일서부터 오 이렇게 푸는 거거든요. 이 문제 풀 때. 근데 벌써 복잡하죠. 방정식보다. 막 이보다 클 때도 해야 되고 이보다 작을 때도 해야 되는 거지. 어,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이거 이렇게 풀어도 돼요. 그런데 얘를 어떻게 풀었으면 좋겠다는 얘기냐면 선생님은 이렇게 풀었으면 좋겠다는 거야. 수직선 위에 x라는 점이 있어요. x라는 점이 있는데 그 x라는 점과 이 사이의 거리가 뭐보다? 삼보다 이쪽이 크죠? 그럼 삼보다 크다는 얘기예요? 삼보다 작다는 얘기입니까? 삼이 더 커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거리는 삼보다 커야 된다는 거야? 작다 해야 된다는 거야? 그렇지. 삼보다 작다야. 이렇게 이해를 하면 편하다라는 거야. 거리가 수직선에 어떤 점이 있는데 x라는 점이 이하고의 거리가 삼보다 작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아요? 그러면 얘를 이제 그려보면, 수직선으로 그려보면 이라는 게 있어. 괜찮지? 그러면 이보다 삼 큰 놈이 있을 거 아니냐? 오야. 이보다 삼 작은 놈이 있을 거 아니야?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야. 요 두 점이 거리가 삼인 점이잖아요. 삼보다 작았으면 좋겠대. 그럼 x가 당연히 어디 있어야 돼? 요 사이에 있으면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그치. 그럼 거리가 삼보다 작지. 그러니까 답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 이렇게 푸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 아, 그래서 아 이보다 거리가 삼 큰 놈이 오고 이보다 거리가 삼 작은 놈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x가 얼마서부터 얼마야? 마이너스 일서부터 오구나. 이렇게 접근을 하면 유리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에는 물론 이 두 과정으로 풀지 않아요. 선생님이 부등식 할 때 이거 했을 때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실제로는 어떻게 푸냐면 엑스 마이너스 이가 삼보다 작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얘를 얼마서부터 얼마까지야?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이렇게 풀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었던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이, 이, 이를 더하면 마이너스 일부터 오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근데 이게 잘 보면 우리가 엑스 마이너스 이가 여기 삼보다 작은 놈부터 x하고 이가 삼보다 큰 놈 사이에 있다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야, 얘가. 사실은 이 말이 이 말인 거예요. 거리가 삼보다 작다라는 게. 괜찮습니까? 네. 그래서 요게 여러분들이 수직선 위의 거리는 절대값이다 라는 걸 이용해서 요런 문제 요런 문제를 이해하면 조금 편하게 풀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어, 요거 여러분들이 좀 이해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괜찮지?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어, 평면 좌표는 수직선 위의 거리가 절대값이다 라는 걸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사실 이게 좀 아쉬운데 뭐가 아쉽냐면 이게 고등학교를 가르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이제 평면 위에 두 점 사이의 거리를 하거든. 그래서 두 번째가 뭐냐면 좌표 평면 위의 두 점 사이의 거리라는 거를 할 거야. 근데 이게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요. 이게 사실은 피타고라스의 정리거든요. 피타고라스의 정리인데 중학교 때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오히려 예전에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웠어요. 그러니까 루트를 배우고 배운 거지. 근데 이게 고교 그 과, 교육 과정이 지금 중학교 이 학년에 배우잖아요. 근데 중학교 이 학년에 루트 배우기 전이거든. 그러니까 다 삼 대 사 대 오, 오 대 십이 대 십사 뭐 이렇게밖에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피타고라스의 활용이라는 부분이 거의 빠졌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빠진 거야, 중삼에서. 근데 사실은 별로 어렵지 않다라는 얘기하고 싶어요. 몇 사분면이어도 상관없어요. 요 점이 엑스 원, 요 점이 엑스 투, 아니 와이 원이라고 할게. 요 점의 좌표는 엑스 원, 와이 원이고 맞아요, 안 맞아요? 음. 그 다음에 요렇게 해가지고 요 점의 좌표를 엑스 투, 요 점의 좌표를 와이 투라고 할게요. 괜찮습니까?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거리는 뭘 얘기하냐면 요 길이를 의미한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너무너무 당연하지만 요렇게 평행하게 선을 하나 긋고 요렇게 평행하게 하는 선을 그으면 얘는 서로 뭐하게 만나요? 수직이게 만들 수밖에 없잖아요. 하나는 X축에 평행하고 하나는 Y축에 평행하니까. 어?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이 길이는 이 길이를 이 길이를 이용해서 문제 풀 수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야. 음. 그때 요 길이는 뭐가 되냐면 사실은 엑스 투가 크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거 하면 되긴 하는데 어느 게 큰지 알아요 몰라요? 사실 정확하게는 엑스 투가 큰지 엑스 원이 큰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해야 되느냐? 절대값을 해야 되는 거야. 정확하게는 요 길이도 여기 이 그림에서는 와이 투가 와이 원보다 확실히 크죠? 그런데 사실은 어느 게 큰지 모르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절대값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하는 거야. 괜찮아요? 그러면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요 길이를 d라고 하면 뭐가 되는 거야? d의 제곱은 절대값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 절대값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됐습니까? 네. 그래서 끝! 뭐 하면 돼? 루트 씌우면 되죠, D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원칙이긴 한데 이거는 길이니까 음수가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루트를 씌워주면 되는 것이고, 절대값을 제곱하고 있는 거잖아. 그러면 우리 이건 알죠? 다시 계속 쓸게. 괜찮아. 절대값 A의 제곱은 뭐라고요? 그냥 A의 제곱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아, 요거는 절대값의 제곱은 요거다. 요거만 하면 되네. 요것도 헷갈리면 안 돼. 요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야. 요게 절대값 A다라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고 하는 김에. 예. 근데 요렇게 되어 있으면 요건 A다. 어. 요 세 개는 좀 자꾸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문제에선 얘만 이용하고 있는데 하는 김에 요것도 같이 절대값 제곱하면 그냥 제곱이랑 똑같아요. 다 양수니까. 그 다음에 루트 안의 제곱은 그대로 절대값인 거고, 루트를 포함해서 제곱을 하면 A가 양수든 음수든 그대로 나옵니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절대값을 제곱하고 있으니까 얘는 그냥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하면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괜찮지? 얘는 그냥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하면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그래서 무난하게 할 수 있다. 어, 요 놈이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사이의 거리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괜찮습니까? 네. 그런데 우리가 이 문제를 풀 때에는 뭐가 나오냐면 제한 조건이 나와요. 제한 조건. 그래서 잘 봐. X축 위의 점이라는 표현이 나올 거야. 그럼 얘는 당연히 X축 위의 점 그러면 어떻게 쓰면 돼? A, 제로 이렇게 쓰면 됩니다. 쓸 때. 만약에 Y축 위의 점이라고 나오면 어떻게 쓰면 돼요? 영, 뭐 B라고 써도 되는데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괜찮아요? Y축 위의 점은 X좌표가 영인 점이에요. 그 다음에 Y는 X 위의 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X좌표랑 Y좌표가 똑같지? 그래서 A, A라고 하면 되는 것이고, 마지막으로 Y는 뭐 예를 들어서 아무 생각 없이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위의 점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하냐면 X좌표를 A라고 놔! 그리고 Y좌표는 여기다가 A 넣으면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음.
요걸 물어볼 거야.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길이를 배웠기 때문에 삼각형의 종류를 물어볼 수 있어요. 무슨 삼각형이니 물어볼 수 있거든요. 괜찮습니까? 그런데 얘는 쫄 필요 없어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네 개 나와요. 첫 번째는 뭐야? 직각삼각형. 두 번째는 뭐겠어요? 이등변 삼각형. 세 번째는 뭐겠어요? 직각이등변 삼각형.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뭐가 나오느냐? 정삼각형이 아주 드물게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된다는 거는 앞에서 배울 때랑 똑같아요. 괜찮습니까? 네. 그래서 여기까지가 평면좌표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개념들이니까, 물론 앞으로도 많아요. 많은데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개념들이니까 여기까지를 여러분들이 좀 숙지하고 여러분들이 익숙하게 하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 됐습니까? 어, 요 놈에 대해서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풀어보겠다라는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를 할 건데 파푸스의 중선 정리라는 거와 그 다음에 이제 각종 여러 가지 도형에 증명하는 게 있는데 그건 선생님이랑 어차피 직접 해봐야 되니까 괜찮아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천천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됐지? 어, 여기까지 일단 끊어서 여러분들 한번 연습시켜 볼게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하면 되냐면, 나는 조금 약하다 생각하면 백오십삼 쪽에 짝수번을 한번 풀어보시고요. 짝수번 천사십오 번 한번 풀어보세요. 그리고 짝수번하고 천사십오 번 연습하면 돼. 나는 조금 자신 있어 라고 한다면 천오십오 번부터 천칠십일 번까지, 예, 천오십오 번부터 천칠십일 번까지 뭐를 하면 좋다? 비스텝의 대표 유형을 풀어보셔도 좋습니다. 천천히 정리할 시간 십 분 딱 드릴게요. 이건 오래 걸리는 게 아니니까 십 분만 드릴게요. 지금부터 꼭.